아... 인증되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공명입니다. 네, 제가 드디어 마이보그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 예! 소리 질러! 핫한 셀럽분들만 출연한다는 마이보그에 제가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제 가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거의 꾸밈 없이 제 <laughs> 가방 맨날 들고 다니는 느낌으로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가방을 제가 백팩을 갖고 왔는데 진짜 이 가방은 바퀴달린집 보셨으면 <laughs> 맨날 들고 다니거든요. 정말 저와 함께 사는 아이입니다. 네, 네. 안에 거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좀 큰 것부터 이 얘기해도 돼요? 애, 어, 애플의 <laughs> 에어팟 맥스인가 이게? 이 사연이 있는데 또 올해 제 생일날 저희 회사 대표님이 <laughs> 선물해 주셨어요. 장시간 좀 지방 갈 때나 이럴 때 차에서 전 바로 자거든요. 그래서 이걸 끼고 음악을 들으면서 잡니다. 요거의 장점이요? 그거는 홈페이지 가서 제품 사양을 <laughs> 뭐 제 끼면 요런 느-, 어, 어, 바로 연결되고 어, 잘 안 들리고 이게 <laughs> 장점입니다. <laughs> 네, 그렇고요. 다음 거는 여기, 여기 이제 제가 좀 잃어버릴 수도 있는 조그만한 아이들을 갖고 다니는데 좀 몇 개 있는데요. 립밤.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립밤인데 많이 건조해요. 손도 트고 입도 너무 많이 터가지고 항상 립밤을 가지고 다니는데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는 제품 거기 홈페이지 가서 보시고요. 이거는 제가 잘 설명해 드리자면 이게 식물성 원료로 해서 비건 제품이에요. 조금 색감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발랐을 때 그냥 립밤보다는 자연스럽게 제 혈색이 발색이 좀 잘 되는 그런 립밤입니다. 그래서 제가 잘 가지고 다니는 립밤 제품. 어, 어떻게 이, 이 자세가 맞나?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발색이 된답니다. 그리고 <laughs> 손톱깎이에요. 좀 깔끔한 거 좋아해서 이 빠-, 기는 거를 잘 못 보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손톱을 깎습니다. 촬영장을 가든 차에서든 어디서든. 그리고 반지 이거 막 이렇게 하던데, 아, 요, 여기에요?
<laughs> 액세서리를 정말 안 하거든요. 시계도 잘 안 차고 목걸이도 잘 안 하고, 근데 그래도 하나쯤은 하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처음으로 산 반지예요. 내돈내산. <laughs> 제 돈을 주고 산 반지인데, 그냥 저는 여기 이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끼고 평상시에도 그냥 이렇게 다니는데, 요 제품 크로마츠의 이름은 모르겠어요. 크로마츠 링입니다. 끼고 다닌 지는 한 일 년 안 된 느낌입니다. 작년쯤에 샀어요. 작년 이맘때 보다 더 겨, 올해 겨울인가? 올해 초? 기억이 잘 안 나요. 네. 다음 거, 이거는 제 향수. 제가 정말 애정하고 아끼는, 저는 이 향수밖에 안 써요. 제가 이거를 다 쓰면 통을 항상 그냥 진열대 다 모아두는데 다섯 통, 여섯 통 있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제가 이 제품만 써가지고, 여기 이 제품처럼 우드한 향, 이 향을 썼을 때 주변 사람들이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말을 많이 해줬어가지고 내 향이 사람들이 좋다 하니 그 향을 계속 찾게 돼서 이 톰포드의 오드우드 향을 씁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샘플도 갖고 다녀요. 똑같은 향인데 두 개 정도는 들어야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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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을 때 딱 잡혀서 바로 쓸 수 있게 이렇게 칙 정도? 어차피 앞에는 옷에 제가 좀 많이 뿌려가지고. 처음 보셨어요? 저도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. 어, 내 얼굴 뿌릴 것 같은데? 뿅. 와. 오. 오. 원래 쓰는 건데 좋아하는 리액션. 그리고 다음 거 빨리빨리 이, 이 조그만 것들은 제가 렌즈 그날 쓸 거랑 여분으로 한 네 개 정도는 들고 다니거든요. 오늘도 여기 현장 도착해서 렌즈 끼는데 한쪽 끼고 한쪽 꼈어요. 근데 난 분명히 꼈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이 한쪽이 안 껴지고 어디엔가 렌즈가 사라, 사라졌더라고요. 없을 때를 대비하고자 이렇게 여분으로 항상 챙기고 다니는 제 렌즈. 마이너스 정도는 아니고요. 한 영 점 일, 영 점 영? 그 정도? 영 점 영, 영 점 일? 마이너스 간당간 이제 어, 좀 더 안 좋아지는 더 마이너스야 이런 느낌입니다. <laughs> 왜, 왜, 왜? 렌즈. 근데 이거를 다 이렇게 옆, 옆에 꺼냈나?
네, 네, 맞아요.
아, 그 지원아 안 갔으면 일, 일 좀 해라. 어, 어. 어, 그러니까 안 갔으면 일해야지 이제.
고맙다. 아, 안 친해. 제 <laughs> 칫솔. 주말에 바퀴달린집 갔다 왔는데 그때 다 썼어요. 진짜 오래 들고 다녔어요. 그 근데 아, 너무 오래는 아니에요. 칫솔을 항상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오래까지는 아니고요. 여러분들도 너무 오래 쓰시지 마시고 칫솔은 주기적으로 바꿔주십시오. 그리고 필름이 있는데요. 제가 카메라랑 같이 제가 정말 또 애정하는 카메라랑 필름, 지금 전참시에도 나오고 제가 바퀴달린집을 할 때도 항상 들고 다니면서 찍는 필름 카메라이고요. 아마 이 필름 두 개가 바퀴달린집 갔을 때 찍었던 필름들일 거예요. 가방에 그냥 넣어놔요. 넣어놨다가 제가 들고 다니면서 찍고 싶을 때 찍는데, 이거 봐요. 여기 바퀴달린집 가는 것 때문에 이게 다 이렇게 다 마킹, 마킹해놔가지고 이렇게 어? 네. 네? 요거 거의 삼 년 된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막 사이트 알아보고 막 해외, 해외 직구를 알아보다가 이거 이베이에서 나라도 기억해요. 독일 사람이었나? 중고로 샀는데 저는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. 이게 그래도 다른 나라에서 오는 거니까 아, 잘못된 거 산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왔는데 완전 그냥 너덜너덜 하고 막 완전 그랬으면 진짜 어떡하지? 막 이런 생각, 걱정을 하면서 기다렸는데 진짜 너무 깨끗해요. 너무 새 거야. 와, 신받다 이랬죠. 모델명은 라이카 미니룩스, 모르시면 이거 찾아보세요. 네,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제 필통. 이 전 필통은 진짜 오래 쓴 필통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얘가 힘을 다 써가지고 이것도 꽤 오래됐어요. 한 사, 오 년? 보면 노트 없거든요? 그냥 필통은 여기 있어요. 여기에 살아요, 얘는. 기본적인 친구들만 있어요. 요거는 제가 드로잉 그 클래스를 이렇게 했는데 그때 사서, 아, 지금은 안 해요. <laughs> 네, 이 필통. 그리고 어, 제 미스트. 피부 자체가 너무 건조해서 항상 혼자 어디 다닐 때 가끔 뿌립니다. Yes. 이렇게 뿌려놔줘야, 어, 너무 많이 뿌렸는데? <laughs> 참 너무 많이 뿌렸는데? 지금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.
마지막! 이거는 <laughs> 촬영장 다니거나 현장 다닐 때 간식통이에요. 최근에 이 할로윈데이 때 요 아이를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제 간식들을 넣어놔, 넣고 다니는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새콤달콤이에요. 오, 색깔 너무 이뻤죠? 제 새콤달콤 애들입니다. 저는 근데 다 좋아해요. 옛날에는 레몬, 포도, 복숭아, 딸기 기본 애들을 좋아하다가 이제 얘가 또 이제 얘가 블루베리거든요. 얘가 또 기똥차입니다. 워터멜론 맛이 하나 더 있어요. 그것도 맛있어요. 다 좋아한다고 보면 됩니다. 어, 그럼 너 마이쮸도 좋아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릅니다. 통, 이거 광고 촬영장에서 <laughs> 광고주분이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제 가방은 텅텅 비었어요, 이제. 저 일단 뭐 다 많은 분들 엄청 다 찾아보진 않았지만 키 형이랑 영지 씨랑 태연 선배님 이렇게 봤는데 제일 재밌고 좋, 재밌고 유쾌하게 봤던 건 영지 씨인 것 같아요. 기범이 형을 뽑고 싶은데 너무 형 같아서 잘 편집해주세요. <laughs> 네.
다 보셨어요?
네, 다 봤어요. 아, 너무 친구들이 많이 보내줘요, 저를. 시상식도 진짜 꽤 오래됐을 거예요. 그거 지금까지도 보내줘요. 그만 보내줬으면 좋겠어요. 아, 아니, 팬분들은 아니고요. 제 친구들이. 그리고 최근에 바퀴달린 집에서 한이 누나랑 했던 거 어제도 누나랑 얘기했는데 야, 그 짤 많이 돌아다니더라. 그래서 누나가 있으니까 그렇게 편하게 나온 건데 그게 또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 놓고 와도 되는데요. 뭐 그래도 어쨌든 네, 저는 꾸며야 되니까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오늘 컨셉을 잘못 잡았다. 정신 차려. 정신 차리자. 오케이. 일단 저는 제 카메라, 어, 뭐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제 추억을 남기기 위해 카메라, 안경도 있어야겠네. 왜냐면 이걸 <laughs> 봐야 되니까요. 어디 가는지 제가 봐야 되니까 안경도 있어야 되고, 뭐 칫솔 <laughs> 있어야지 양치하니까 칫솔.
오늘 마이보그를 촬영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오늘을 전 즐겼습니다. 전 만족해요. 너무 만족하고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마음에 보답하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연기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자.